아니 이거 미친 거 아닌가 싶은 거죠. 지금 여기까지 뽑는데 몇 초 걸리냐고. 지금 한 10초 걸렸나?
엠마오 연구소.
네, 첫 번째 주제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과연 AI는 목회자를 대체할 수 있을 것인가 라는 게 바로 오늘의 첫 번째 주제입니다. 자, 갑자기 이 주제를 들고 나온 이유는요. 최근에 챗 GPT라는 이제 프로그램이 출범했습니다. 이거는 뭐냐면은 그 AI를 개발하는 회사 오픈 AI라는 회사가 있어요. 이제 일론 머스크랑 또 누가 이제 공동 창업한 건데 누구인지 기억은 안 나네요. 오픈 AI에서 만든 프로그램이 바로 챗 GPT예요. 그래서 이들이 만든 AI에다가 누구나 채팅 형식으로 대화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프로그램이죠. 그래서 이게 2022년 작년 11월 30일 날 공개가 됐어요. 5일 만에 가입자가 무려 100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자, 이게 얼마나 대단한 기록이냐면요. 제가 알기로 넷플릭스가 100만 명 찍는데 46개월인가 걸렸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다음 우리가 알고 있는 뭐 SNS, 뭐 유명한 뭐 facebook이 되었든 뭐가 되었든 대부분 아마 걸린 개월 수가 20에서 40개월 정도를 기억을 하거든요. 근데 챗GPT는 5일 만에 가입자가 100만 명이에요. 왜요? 이 정말 미쳤어요. 성능이. 사실 기존에도 그냥 대화형 AI는 존재했어요. 예를 들면 대표적인 거 뭐 있어요? 시리, 멍청한 애 얘. 맨날 안 불렀는데 갑자기 대답하고. 저번에 그 차 운전하면서 성경 지리 강의 듣는데 그 유튜브에서 시리아 지방에서 할 때마다 자꾸 내 시리, 아, 또 이 새끼 또 대답했어. 봐봐, 얘 또 이래. 또 대답했어. 내가 시리아 하니까. 아무튼 얘네 같은 경우는 뭐 그래 어느 정도 똑똑하기도 해요. 근데 끽해봤자 한 가지 질문에 한 가지 답을 하죠. 그 다음에 그 대화를 지속해서 이어가지는 못하죠. 자, 근데 챗 GPT 같은 경우는 대화가 가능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나 오늘 운동 뭐 하면 좋을까? 네, 이 운동하시면 어떠세요? 근데 너무 힘든데. 그래도 힘내보세요. 운동 열심히 하시면 좋아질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 맥락을 파악하고 앞뒷말을 기억해서 대화가 가능해요. 이것도 놀랍고, 자, 여기서 멈추는 게 아니라요. 창작까지 해요. 어떤 거를 창작하냐면은 예를 들면 이제 어떤 사람이 그런 주제를 던졌어요. 양자역학을 주제로 시를 써줘. 시를 씁니다, 얘가. 그 다음에 뭐 사과와 새를 주제로 시를 써줘. 써요. 더 충격적인 거는 미국의 지성인 중에 한 명인 그 조던 피터슨이 있어요. 이분이 그 강연장에서 얘기했는데 이분이 충격으로 고백한 거예요. 뭐라고 고백했냐면은 이분이 쓰신 책 중에 인생의 12가지 법칙이라는 책이 있거든요.
챗 GPT한테 뭐라 물어봤냐면은 내 책과 성경과 도덕경을 결합해서 13번째 법칙을 만들어줘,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랬더니 얘가 3초 만에 4페이지 분량의 에세이를 써냈대요. 근데 조던 피터슨이 자기가 봤는데 그게 자기가 쓴 거랑 구분이 안 가더래요. 조던 피터슨이 소름 돋은 거예요. 저도 한번 해봤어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학교 강의를 하잖아요. 그래가지고 내 기말고사 주제를 물어봤어요. 얘가 대답을 했단 말이죠. 딱 읽고 있는데 오! 이렇게 쓰면 내가 A 줄 거야. 완벽한 답을 주는 거예요. 와, 내가 할 말이 없는 거야. 이거 어떡하지? 그래가지고 지금 미국 대학교들에서는요, 지금 그 수업 때 뭐 과제나 과제 제출하거나 시험 낼 때 챗 GPT 사용을 금지하는 교칙들을 빠르게 만들고 있대요. 근데 이게 유명무실한 게요. 너 이거 챗 GPT에 물어봤지? 이걸 어떻게 할 거야? 이게 챗 GPT 가서 똑같이 입력하잖아요. 그러면 입력할 때마다 심지어 답이 달라요. 그러니까 야, 이거 챗 GPT에 나왔던 답안 아니야? 라는 말 자체를 못하는 거예요. 엄청나게 발달한 AI가 등장을 한 겁니다. 자, 그래서 내 궁금증은 뭐였을까요? 얘한테 설교를 시키면 어떻게 될까? 자, 한번 제가 같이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우리가 같이 한번 결과를 좀 보자고요. 한글로도 되는데요. 이게 한글은 아직까지는 그 학습량이 많지 않아가지고 조금 멍청해요. 그래가지고 영어로 좀 질문해야 되거든요. 제가 영어로 한번 질문해볼게요. 창세기 10장 가지고 5분짜리 설교 써줘. 자, 봅시다. Sure, here's a possible sermon based on. 네, 여기 있습니다. 아, 그럼 물론이죠. 창세기 10장에 기반한 설교입니다. 줄줄줄줄줄줄. 엄청 빠르죠? 그러니까 당장 내일 새벽기도 설교 이거 들고 가서 읽으면 돼. 이거 긁은 다음에 팝하고 가서 그냥 번역하면 되잖아. 자, 예를 들면 여기 볼게요. 여기 있는 그 자손들과 토지의 목록들이 왜 중요할까요? 이 챕터는 성경적으로 어떤 목적이 있을까요? 한 가지 가능한 답변은 이것입니다. 이 장은 인간 그 인종의 다양성을 보여주기 위한 겁니다. 하나님은 그의 형상과 이미지로 세상의 모든 민족들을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원하시죠. 그러니까 우리의 그런 어떤 다양성에 대해서 존중하고 감사하기를 원하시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막 하는 거죠. 자, 이거 읽으면 딱 5분 나오겠죠. 여기서 내가 더 딴 걸 해볼게. 야, 이거를 7살 아이한테 맞게 바꿔줘. 했습니다. 네, 여기 있습니다. 개정된 버전입니다. 7살 아이를 위한 개정된 버전입니다. Hello kids. 오늘은 성경에서 굉장히 흥미로운 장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거예요. 미쳤죠, 여러분? 소름 돋는다니까, 진짜.
특정 대상을 입력하면 거기에 맞게 언어를 바꿔줘. 단어 사용을 바꿔주고. 할 말이 없어, 할 말이. 아니, 이거 미친 거 아닌가 싶은 거죠. 지금 여기까지 뽑는데 몇 초 걸리냐고. 지금 한 10초 걸렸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엄청 그런 이제 성경에 대한 지식이 깊은 사람들은 이걸 보고서 아, 그래도 이거는 뭐 신학적으로 뭐가 잘못됐다 막 이렇게 얘기할지 모르겠어요. 근데 보자고. 10초 안에 쓴 답변 중에 그래도 이것보다 나은 답변이 있을까? 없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그런 의제들이 정말로 심각하게 잘못되었냐? 그렇게 볼 수도 없다는 거예요. 해석해 줄 수 있나요? 애들한테 좀 맞아 보이는 부분들 좀 해볼까요? 창세기 10장은 우리한테 그 노아의 가족들이 어디에서 살고 있는지를 말해줘요. 예를 들어서 셈의 가족들은 메시아라는 땅에 살고, 함의 가족들은 쿠시라는 땅에 살고, 야벳의 가족들은 고메르 땅에 살죠. 이것들은 서로 굉장히 떨어진 곳이에요. 하지만 모두 한 가족이랍니다. 정말 놀랍지 않나요? 세상에 얼마나 많은 다양한 사람들이 있는지 얼마나 놀랍지 않나요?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모두 특별하고 유니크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모두 동일하게 사랑하세요. 그러니까 이거 봐봐. 벌써 적용점까지 만들어낸다니까? 단순히 사실만 추출해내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그 적용점까지 만들어내. 심지어 아이들이 묵상하기 좋은 적용점. 소름. 자, 다른 거 해봅시다. 삼위일체를 설명하는 세 가지 비유를 만들어봐. 했습니다. 자, 삼위일체를 설명할 수 있는 세 가지 비유입니다. 첫 번째, 삼위일체는 마치 세이클로버 같아요. 클로버가 이제 세 개의 잎을 가지고 있지만 이제 서로 연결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전체 그 식물을 만드는 것처럼 아버지, 아들, 성령은 세 다른 위격이지만 서로 연결되어 있고 하나의 하나님을 만들죠. 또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악기 심포니로 예를 들었네요. 그 다음에 트라이앵글 삼각형으로도 예를 들었어요. 여기서 끝이냐? 이렇게 얘기해 볼게요. 세 개 더 내놔봐. 그러니까 또 바로 만들어내요. <laughs> 참 미치겠다. 봐봐, 이거 미쳤다니까요. 진짜 미쳤어. 되게 심도 있는 질문도 던져볼까요? 불교의 관점으로 기독교를 비평하고 공통점과 차이점을 발견해봐. 자, AI로서 제가 어떤 종교나 신념체계를 비판할 수는 없지만은 그래도 불교와 기독교를 비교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기독교와 불교의 공통점입니다. 그리고 차이점입니다.
자, 여기까지 해봅시다. 많이 했으니까. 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는 필연적으로 그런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어요. AI는 목회자를 대체할 수 있을 것인가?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여기 혹시 뭐 목회자분들 계실지 모르겠는데 어떻게 생각하나요? 과연 이 AI 때문에 우리는 굶어 죽는 일이 벌어질까요? 저는 일단 그런 일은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 AI가 목회자를 완벽하게 대체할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그 교리적인 문제라기보다도 사람 심리상 인간 목사를 좋아할 수밖에 없다. 왜냐면은 목회자는 단순히 지식을 전달해주는 역할을 넘어서서 그 존재 자체가 갖는 어떤 좀 의미가 있거든요. 예를 들면 그렇게 생각해 볼게요. 엄청나게 그 심리 상담 기술이 발달했다라고 해볼게요. AI가 실제로 발달하기도 했고. 자, 근데 만약에 같은 가격이라면 사람들은 사람 심리 상담사를 찾아갈 거예요. 아니면 가격에 차등이 난다면은 있는 사람들은 확실히 그 인간 상담사 찾아가겠죠. 아무리 상담의 내용이 비슷하다 하더라도 사람에게 느끼는 따뜻함이 있으니까. 자, 그런데 문제는 그거예요. 감정에 치우치지 않는 어떤 일부 집단들은 AI를 내세워서 목회자 없는 교회를 주장할 가능성이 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런 거죠. 지금 뭐 쌍문동 쌍칼님이 가나안 신자 말씀하셨는데 대표적인 게 그런 거예요. 예를 들면 그런 거야. 지방에 직장에 근무하는 그리스도인들끼리 모였어. 그러니까 너무 지방에 있어가지고 교회를 자기는 집에 가기 힘들어. 그래서 여기서 좀 교회가 있으면 좋겠어. 근데 목회자를 청빙하기가 너무 힘들어. 지방이다 보니까. 그래가지고 겨우겨우 데려왔어. 그랬더니 첫 번째 애는 갑자기 이제 막 교회에서 그 웬 청년하고 바람났어. 그래가지고 쫓겨났어. 두 번째 데리고 왔더니 교회에서 막 재정 가지고 횡령했어. 막 예를 들면 이런 일이 벌어졌어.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어디에 눈이 갈까요? 저는 AI에 눈이 갈 수밖에 없다 생각해요. 잠깐만, 우리 굳이 목회자 데리고 할 필요가 있나? 아, 일단 우리 말씀 공급 그냥 AI 통해서 가능하고, 뭐 목회자 따뜻함 따스함? 야, 목회자 따라봤더니 오히려 문제만 더 일으키더라. 차라리 문제 없고 도덕적 타락 염려 없으니 차라리 목회자를 안 두는 게 더 낫지 않을까. 그리고 목회자 기본적으로 데리고 오면은 우리가 먹여 살려야 되니까 1년에 못해도 한 3천만 원 돈 들어간다. 그럼 목회자 데리고 와서 3천만 원 주느니 그냥 차라리 이 돈 가지고 공동체를 위해 쓰거나 이웃사랑을 위해 쓸 수 있지 않나? 그럼 우리를 교회라고 부르지 못할 이유는 뭐지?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거라는 거죠. 그랬을 때 이거를 반박할 수 있는 어떤 특별한 근거가 떠오르지 않아요. 뭐 그거 말씀하시는 분들 모르겠어요. 아, 목회자가 있어야만 성례전이 가능하지 않냐. 근데 사실 이건요, 또 솔직히 제가 목회자 관점에서도 약간 혼합된 교리라고 생각을 해요. 무슨 말이냐면은 개신교는 만인 제사장, 즉 성직자는 없다. 성직자가 어디냐. 우리 모두는 하나님 앞에서 공통된 제사장이고 목회자는 역할만 다른 것뿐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도 일부 교리에서는 그래도 우리가 있어야 뭔가, 응? 약간 그런 걸 보일 때가 있어요. 그런 거 있죠. 그러니까 목회자는 어쨌든 성경을 전공한 사람이니까 이 전공자가 말씀을 좀 이제 어떤 해석해주고 평가해주고 그래서 좀 건전한 말씀을 공급되게 도와줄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목회자로부터 설교를 들어야 된다. 이 정도까지는 이해할 수 있겠는데 예를 들면은 야, 목회자 없으면 그게 어디 설교야? 목회자 없으면 그게 어디 예배야? 목회자 없으면 그게 어디 세례야? 그게 성찬이야? 이렇게 말할 때가 있어요. 이건 약간 좀 그 논리적으로 안 맞는단 말이죠. 그러니까 성례전을 AI를 통해서 더 잘 진행할 수도 있는 거죠. 예를 들면 그 세례를 볼게요. 우리 교회에서 세례 문답할 때 솔직히 제대로 하나요? 대충대충 할 때 많단 말이에요. 그냥 뭐 세례 교육 그냥 쓰고 대충 뭐 한두 줄 쓱 얘기하고 세례 문답하러 와가지고 뭐 믿습니까? 아멘, 아멘, 아멘 이렇게 하고 끝난단 말이죠. 근데 예를 들면은 AI가 세례 문답에 필요한 내용들을 잘 학습을 했어. 그러면 심층 있는 질문을 사용자한테 해가지고 AI가 평가를 내려줄 수 있겠죠. 이 사람은 아직 세례에 적합한 수준에 이르는 뭐 성경적 지식이나 삶의 변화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했을 때 목회자보다 못하다라고 말할 수 있는 근거가 딱히 없는 것 같아요. 그 성찬도 마찬가지예요. 성찬 올바르게 시행하지 않는 교회 굉장히 많아요. 그 AI가 그 전 세계 그리고 역사적으로 일었었던 어떤 성만찬의 사례들을 분석해서 오늘날 가장 좋은 성찬의 형태를 예를 들면 제시해줘요. 심지어 다양하게. AI한테 예를 들면 묻는 거죠. 좀 기쁘게 성찬하고 싶은데 어떤 방법이 있을까? 네, 이렇게 해보시는 건 어떠세요? 라고 했을 때 이게 교회라고 부르지 못할 이유는 뭘까? 제가 봐도 딱히 반박 근거는 없는 것 같아요. 제 의견은 뭐 이거를 긍정해주자 뭐 그런 얘기가 아니라 우리가 긍정하든 안 긍정하든 어쨌든 이런 형태의 교회는 등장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어떤 면에선 굉장히 효율적일지도 모른다. 도덕적 타락의 염려도 없고 돈도 안 드니까. 특히 선교지에서는 굉장히 잘 활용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뭐냐? 만약에 이걸 어떤 사역자들이 보신다면은 이런 형태의 교회가 나타났을 때 너무 당황하지 마라. 그리고 혹은 이런 형태의 교회를 누가 물었을 때 이게 옳습니까? 그릅니까? 라고 물었을 때 동의하라, 동의하지 마라 그런 게 아니라 최소한 논리적인 답변은 준비해라. 이러이러하기 때문에 동의한다. 이러이러하기 때문에 문제가 있다. 우리가 한 번도 해보지 못한 고민을 해봐야 될 겁니다. 그리고 어떤 생계를 위협당할까 걱정하지 마라. 아마 대부분의 교회는 여전히 인간 목회자를 원할 것이다. 근데 물론 뭐 목회자 생계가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긴 하지만 뭐 그건 별개로 AI 때문에 우리의 생계가 위협받지 않을까? 전 그렇게 생각하진 않습니다. 오히려 AI를 잘 활용해봐라. 그러면은 공부할 때 상당히 도움이 될 것이다. 네, 얼마든지 물어볼 수 있는 그런 선생님이나 마찬가지니까요. 그리고 언제 질문해도 많이 질문해도 짜증내지 않는 그런 사람이니까 네, 잘 활용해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엠마오 연구소.
하지만 결론적으로 이런 고도로 발달된 AI의 등장을 보면서 좀 소름 돋고 무섭고 찝찝한 기분을 지울 수는 없네요.